안녕하세요. 하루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피벗 테이블이나 또는 이제 엑셀표에서 자주 사용하는 슬라이서 창 관련된 질문에 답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자, 질문을 일단 살펴보시면 간단해요. 질문 자체는 뭐 어렵진 않아요. 슬라이서에 대해서 문의를 하는데 어, 우리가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만들면 보통 이제 데이터 항목이 가나다라 순으로 나오거든요. 오름차순으로 정렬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정렬되어진 결과가 슬라이서 창에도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죠. 근데 슬라이서 창에 나오는 그 표시 항목 순서를 어, 원하는 순서대로 좀 하고 싶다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화면은 따로 없기 때문에 파일 올려주신 걸 보는 것들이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들이니까 파일을 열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파일을 열어보면 왼쪽에 이렇게 급여 관리비, 보험료, 뭐 차량 할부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걸 피벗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놓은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자, 근데 피벗으로 이 표를 이제 집계를 하시게 되면 여기에 표시되어지는 항목 자체가 오름차순으로 정렬되어져 나와요. 자, 그럼 이걸 간단하게 우리가 슬라이서 창을 이용해서 확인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보면 당연히 여기도 가나다라 순으로 나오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 있는 항목 순서를 원래 표에 입력되어진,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어하는 순서대로 좀 하려고 하는 경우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라고 하는 것들인데, 사실 엑셀의 모든 이런 정렬과 관련된 방법들은요, 딱 정해져 있어요. 자, 보세요. 정렬이라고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크게 두 가지 방식을 지원해 주죠. 하나는 오름차순 정렬이고요. 하나는 내림차순 정렬이죠. 자, 이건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시듯이, 자, 작은 값을 먼저 표시하는 방법이 오름차순이고, 텍스트 같은 경우는 가나다라 순으로 나오죠. 내림차순은 큰 숫자가 먼저 나오는 방식이죠. 자, 근데 뭐 텍스트는 거꾸로 나오잖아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방식 말고 우리가 원하는 순서가 있잖아요. 원하는 순서대로 정렬할 수 있는 방법도 지원해줘요. 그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고 하는 것들을 지원해줘서 여기에 등록되어진 값들은 어, 그 순서대로 정렬을 해주는 방법들을 지원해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슬라이서 창에서도 정렬이라고 하는 것들은 오름차순, 내림차순을 정렬해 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순서가 있다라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고 하는 곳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순서를 등록해 놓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등록해서 쓰는지만 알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설명했던 것들은 조금 지우고 제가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 있는 값들을 한번 등록시켜 볼게요. 자, 그러면 파일 탭에 옵션에 들어가서 자, 고급 탭을 선택을 하고 스크롤을 쭉 내리시면 돼요. 스크롤을 내리시면 아래쪽에 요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자, 얘를 클릭을 하시면 자, 요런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하는 순서로 입력되어진 값들이 있으면 여기다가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선택을 하면 요 주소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지는데 요걸 가져오기 하시면 요 오른쪽 목록에 아, 여기 있는 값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져요. 물론 여기에다가 뭐 더 추가하시려고 그러면 엔터키 이렇게 누르고 계속 값을 입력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어쨌든 자, 여기에다 값을 입력해 놓은 걸 추가하면 여기에 등록되어지겠죠. 물론 아까는 저는 가져오기를 눌렀기 때문에 요 순서대로 여기에 등록되어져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그럼 이렇게 제가 원하는 순서대로 값을 등록해 놨다라 그러면 그냥 확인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확인 버튼만 누르시고 자, 확인. 여기는 이제 닫으시면 되죠. 자, 요 슬라이서라고 하는 것들도 여러 가지 설정 작업들을 해 들어갈 수 있는데 요 슬라이서 탭에 슬라이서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오름차순, 내림차순 정렬에 해당하는 것들이 있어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내가 오름차순을 하겠다, 내림차순을 하겠다 이러시면 되는데 요 아래쪽 옵션에 뭐가 있어요? 정렬할 때 사용자 지정 목록 사용이라고 하는 게 있죠. 우리가 좀 전에 저걸 등록해 놨었기 때문에 이제 정렬하면 요 순서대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근데 정렬되어진 순서대로는 안 나오죠? 제가 데이터 탭에 자, 여기 오름차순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내림차순. 자, 그러면 얘가 식비부터 해가지고 교육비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죠. 다시 오름차순, 급여 관리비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 있는 순서랑 상관없이 이제 데이터들이 표시되어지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이런 슬라이서 창을 쓸 때 정렬을 하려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텍스트 데이터가 들어가져 있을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고 하는 곳에다가 데이터를 등록을 하고 어, 데이터 탭에 요 오름차순, 내림차순이라고 하는 것들을 좀 눌러가지고 정렬 순서를 바꿔서 작업을 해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등록한 사용자 지정 목록 순서로 값이 정렬되어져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물론 이렇게 눌렀는데도 만약 안 나온다 라고 하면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요 슬라이서 탭에 슬라이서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이 옵션이 체크되어져 있는지 보셔야 돼요. 얘는 기본적으로는 체크되어져 있는데 아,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를 기억을 모두 못 하시니까 얘가 체크 해제되어져 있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원하는 순서대로 정렬이 안 나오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만 참고해서 작업을 하시면 뭐 슬라이서 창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표 순서 같은 것들을 정렬할 때에도 어, 같은 방법으로 정렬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방식을 이용해서 정렬 작업을 해 들어가신다 그러면 좀 더 원활하게 업무를 해 들어가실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 어, 도움이 되셨다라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